슬플 때, 지칠 때, 괴로울 때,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바이 겨울 수련회.
타지에서 일하느라 많이 지쳐 있었는데 겨울 수련회 덕분에 성령 충만해졌어요.
아, 나이 서른이 넘으니까 어깨도 쑤시고 무릎 관절도 다 나가고, 그런데 바이 겨울 수련회 갔다 오니까 싹 다 나왔어요.
상담만 해도 목사님의 은혜로운 말씀이 무료 증정.
네, 지금 너무 좋은 구성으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상담만 해도 은혜로운 목사님의 말씀이 무료 증정이라는 거 얼른 바로 상담 신청하세요.
맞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도 겨울 수련회 before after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 네. 겨울 수련회 전에 굉장히 지쳐있는 모습인데요.
맞아요. 약간 볼품없기도 하고요.
아, 마른 뼈와 같은 모습인데 과연 어떻게 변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완전 다른 사람 같은데요?
네, 키도 더 커진 것 같고요.
네, 얼굴도 좀 더 잘생겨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깐요. 어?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바이 겨울 수련회 마감 임박이라고 합니다.
아, 서둘러야겠네요. 이 절호의 기회 놓치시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